김홍기입니다. 오늘은 비콘 페스티벌에서 약 3주 전에 입양했던 마지나타 육지거북에 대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마지나타 육지거북은 그리스, 이탈리아에 서식하는 육지거북으로서 유럽 육지거북 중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육지거북입니다. 다 자랄 시 길이가 약 35cm 정도 됩니다. 지금 온욕을 주려고 베이비 사이즈 육지거북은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온욕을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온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욕을 시키는 이유는 여기 보이는 하얀 순두부 같은 것을 빼내기 위함인데요. 마지나타 육지거북은 요산 배출형 육지거북이기 때문에 이런 요산을 배출시켜주지 않으면 몸속에 굳어가지고 장을 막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온욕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따뜻한 미지근한 물을 받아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칼슘제를 dusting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주시면, dusting이 아니죠. 이렇게 섞어주시면 육지거북이 온욕을 하면서 물을 마시면서 필요한 칼슘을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육지거북이가 이렇게 온욕물에 들어가가지고 10분에서 20분 정도 온욕을 합니다. 사람처럼 육지거북도 물놀이를 하다 보면 배가 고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육지거북의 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나타 육지거북의 식단은 청경채와 애호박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청경채 딱딱한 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베이비 육지거북의 크기에 맞게 잘 잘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애호박도 육지거북의 크기에 맞게 잘라줍니다. 그 다음 칼슘제를 야채들한테 dusting 해줍니다.
이게 버무려 준 다음 육지거북의 먹이로 줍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육지거북은 온욕을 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이렇게 응가를 놓기도 합니다. 이 배고파진 육지거북을 위해서 먹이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육지거북을 위해서 청경채를 한번 직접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으로 마지나타 육지거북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